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한화그룹이 또 한 번 방산시장을 흔들었습니다. 이번엔 해양과 항공 두 축에서 동시에 움직였죠. 운용 인력을 대폭 줄인 차세대 전략 수상함과 백 엠 활주로만 있어도 이착륙이 가능한 차세대 무인기 지이 에스티오엘을 공개하며 K-방산의 삼십 년 미래를 설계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십사 일 서울 더 플라자 호텔에서 열린 제삼 회 차세대 스마트 함정 기술 연구회. 이 자리에서 한화오션은 처음으로 차세대 전략 수상함 모형을 공개했습니다. 이 함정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운용 효율성 극대화, 그리고 또 하나는 에이아이 기반의 스마트 전투체계입니다. 기존 해군 함정은 보통 백 명 이상이 승조해야 하지만 이번 신형 함정은 에이아이 스마트 함교를 적용해 약 칠십 명만으로 운용이 가능합니다. 즉, 인력 부담을 줄이면서도 자동화된 전투항해 시스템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한 셈이죠. 한화오션 어성철 사장은 이 수상함은 향후 이십 년, 삼십 년간 대한민국 해군의 최전선에서 복합적 위협에 대응할 전략 자산이 될 것이라며 단순한 기술 과시가 아니라 생존의 절박함이 만든 결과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수상함에는 거친 파도 속에서도 항해가 가능한 파랑관통형 선수 설계와 미 해군 줌왈트급 구축함과 같은 텀블홈 스텔스 선체 구조가 적용됩니다. 여기에 다층 방어체계와 초고강도 방탄 강재, 그리고 무인기 무인 수상정과 연동 운용이 가능한 시스템까지 탑재돼 있습니다. 즉, 유무인 복합전 시대에 맞춘 함정이라는 거죠. 한화오션은 올해 안에 기본 설계를 마무리하고 시장 상황에 맞춰 실제 건조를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작지만 강하고 자동화된 차세대 전력 플랫폼. 이게 바로 한화오션이 내세운 전략 포인트입니다. 같은 날 대서양 건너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도 한화의 또 다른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미국 제너럴 아토믹스와 단거리 이착륙 무인기 그레이 이글 에스티오엘, 줄여서 지에스티오엘의 공동개발 계약을 체결한 겁니다. 이 지에스티오엘은 기존 그레이 이글 모델에 백 엠 이내 활주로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한 기술을 더한 버전입니다. 보통 동급 무인기들이 일 킬로미터 이상의 활주로가 필요한 것과 비교하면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동성을 확보한 셈입니다. 이 무인기는 헬파이어 미사일 열여섯 발을 탑재할 수 있고 대무인기 전전자전대 잠수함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전천후 플랫폼입니다. 지에이에이에스아이는 향후 십 년간 십오조 원 규모의 구매 수요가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과 영국, 일본, 호주 등 엔에이티오 동맹국이 이미 이 계열 무인기를 사용 중이죠. 이번 협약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엔진 랜딩기어 연료 계통을 담당하고 한화시스템은 항공전자 장비와 임무장비를 맡습니다. 그리고 한화는 한국 내 생산시설을 새로 설립해 기체 조립과 양산을 담당하게 됩니다. 즉, 한국이 단순 하청이 아니라 공동 생산 파트너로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것입니다. 한화는 이미 유상증자로 확보한 삼천억 원을 포함해 총 칠천오백억 원을 지이에스티오엘을 비롯한 무인기 사업 전체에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K방산 무인 전력의 본격적인 출발점이라 할 수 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같은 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스웨덴 방위사업청 에프엠브이과 천오백억 원 규모의 백오십오 모듈형 추진장약 엠씨에스 공급 계약도 체결했습니다. 이 엠씨에스는 포탄의 사거리에 따라 모듈을 조절할 수 있어 유럽에서 이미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계약으로 한화는 내년부터 삼 년간 스웨덴의 엠씨에스를 납품하며 이는 케이구 자주포와 천무 등 한국형 무기의 추가 수출에도 긍정적인 발판이 됩니다. 한화그룹은 이제 양적 팽창이 아닌 질적 혁신으로 K-방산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중입니다. 콤팩트하지만 강력한 플랫폼, 에이아이와 무인화로 인력 효율을 극대화한 전략, 그리고 글로벌 파트너십을 통한 공급망 확장. 이 세 가지가 바로 한화의 글로벌 방산 삼각 전략입니다. 향후 오 년 한국 방산 수출의 핵심 키워드는 스마트와 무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지금의 한화오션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있죠. 지금까지 경제방산 전문 채널 머니시크릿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